자, 아침에 첫수. 자, 참돔이기를 바랍시다. 색깔이 싹 바뀝니다, 사장님. 에이, 터잡았다. 헤헤이, 터잡았다. 7호 세팅 해줬는데. 자, 우리 친구 확장초등학교 33회 동기 오늘 모처럼 빅토리에 올라왔습니다. 외국에서 지금 출장 갔다가 네덜란드 갔다가 이래 왔습니다. 글로벌 시대에 외국 갔다 온 사람들이 왜 그래 많은지 그냥 모처럼 왔습니다. 인섭이 한 마리 땡입니다. 자, 모처럼 손맛 보는 게는 진짜. 자, 아침에 현재 세 방 터졌습니다. 이래 정선장은 이 자리에 배를 자주, 자주 잡는데 이 자리는 고기를 띄어야 됩니다. 무조건 띄우기만 하면 다 잡아먹는데. 야, 방어다, 야. 방어. 자, 방어 드실 분. 자, 서울 경기도에 오신 분, 예, 방어 드릴게요. 자, 경기도에 오신 사장님, 3박 4일적으로 오시다가 첫날에는 빅토리에서 손맛 보셨고 어저께 한치낚시 가시다가 그냥 들어왔습니다. 참돔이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푸세요. 예. 자, 거기는 약 한 40한 5나 되겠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오늘 날구지 않은 거 알고 왔습니다. 부다닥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점점 날은 안 좋아집니다. 내일은 출항이 안 됩니다. 자, 요 참돔입니다. 자, 참돔. 자, 푸시고, 푸세요. 축하드립니다. 날구지 심합니다. 예. 오늘 손님들 바이킹 좀 탑니다. 아침에 다 뛰어갖고 한 마리 가보고. 아따, 파도가 한 1.5m, 2m 가까이 되겠다. 부시리가 아니고 참돔이다. 요거는 잡아냅시다, 사장님. 이거 축하드립니다. 자, 한 분은 해냈고.
아까도 요만했어요. 예. 자, 고기는 날구지가 제법 심해가지고 이래 채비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러는 날이라서 입질맛도 조금 많이 그 와중에도 참돔하고 부시라고 두 마리 잡아가지고 자리 바꾸시고, 예, 자리 밑으로 내려가시고. 아, 딱 우리 사모님 야무지게 낚시 잘하십니다. 야무지게, 예, 다리 딱 공구고, 예, 잘하고 있습니다. 자, 각자 채비 한번 확인해 주시고, 부실입니다. 그만 가보세요. 낚싯대 바짝 들어보세요. 못 떴습니다. 못 떴어요. 잘 떴습니다. 푸시고, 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빅토리호 오늘 저기 날구지 하는 거 알고 갔다 왔습니다. 오전에 후다닥 잡고 들어올랬는데 후다닥 입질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한 10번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제일 큰 거 56 나옵니다. 요 비슷한 거 다 떼어갖고 한 마리 터졌어요. 아까 좀 아깝습니다. 그리고 참돔 사이즈 좋습니다. 오늘 고기는 들어왔는데 너울이 너무 높아가지고 고기가 이래 입질하는 타이밍을 못 맞췄어요. 부실이, 이게 뭐, 부실이 한번 봅시다. 몇 센치인가. 자, 부실이 82, 83 나오네요.
83이요?
예, 아, 73. 예. 오늘 오신 분들 짧은 시간에 횟거리 겨우 잡았습니다. 자, 내일은 쉬고 모레 출발합니다.